유튜버라고 주은숙입니다. 네, 강아지랑 동네 산책을 나왔다가 오늘 읽은 책이 좀 와닿는 구절이 있어서 나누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우리 인생에는 항상 두 갈래의 갈림길이 놓이죠. 어, 어떤 거를 선택했을 때 나한테 더 좋은 것을 가져다 줄지 사실 미래를 미리 예측하거나 어떤 게 더 좋을 거라는 걸 우리가 예상하기 되게 어려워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되고 그때 시점에는 그게 분명히 좋은 선택인 것처럼 보였는데 결국 시간이 지나고 뚜껑을 까봐야 알게 되죠. 오늘 어, Ignore Everybody라는 저희 멘토님 책을 읽었는데 그런 얘기가 나와요. 인생에서 어떤 게 더 좋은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인생의 그런 선택을 모험이라고 하고, 인생에서 우리가 되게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는 것들은 그러니까 그냥 그것이 나한테 주어져 있는 상태로 의미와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내가 모험을 한 바퀴 다 하고 와야 우리가 인생에서 일상에서 우리가 마주하는 그런 세속적인 것들의 가치를 다시 발견할 수 있다고 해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처음부터 우리한테 주어져 있어서 너무 당연한 것들, 익숙한 것들, 딱히 고마움을 느끼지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내가 인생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을 하고 때로는 어떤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역경을 겪기도 하고 그 모든 과정을 다 겪고 나서 결론적으로 내가 깊고 내가 성숙한 사람이 됐을 때 내 삶에서 내가 놓치고 사는 것들의 의미와 가치를 되게 새롭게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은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까지 제가 살았던 곳인데 그때 당시에 저는 경제적으로도 어려웠고 그리고 건강도 안 좋았고 그리고 이 나이 때쯤이면 당연히 남들 다 하는 결혼할 줄 알았는데 남자친구랑도 헤어지고 여러 가지로 굉장히 암담한 시기였어요. 그래서 그때 대학원을 진학하면서 서울로 갔고 사실 다시 내려오고 싶지 않았어요. 이 곳으로. 근데 한참의 시간이 지나서 십오 년이 넘는 시간이 지나서 다시 이곳으로 내려오게 됐는데 결국 내가 다른 사람이 되니까 이곳에 대한 어떤 의미와 가치가 달라지더라고요. 저희 멘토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to change, you gotta change. 세상이 바뀌길 원하면 내가 먼저 변화되면 됩니다. To change, you gotta change.